안녕하세요, 미니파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9일째 구독자 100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구독자가 100명이 된 것 같아서 정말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 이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100명 구독자를 경험해 보니까 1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이렇게 구독자가 있으신 분들이 얼마나 위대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노력을 했고 얼마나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했을지 정말 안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은 특히나 남들이 그렇게 관심이 있어 하지 않는 주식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구독자를 모으기에는 아무래도 더 제한적일 수 있는데, 구독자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솔직하게 전달해 드림으로써 거기에 더 집중을 하고, 많은 구독자가 모이지 않더라도 그 적은 구독자 한 분 한 분 저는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 방송도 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궁금해하시는 것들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19일 만에 100명 구독자를 달성하게 되었는데, 이후에 500명, 1000명, 10,000명 구독자가 계속 늘어나고, 거기에 또 저의 영상의 퀄리티도 더욱 올라가게끔 제가 더욱더 노력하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다른 주식 유튜버들과 차별화되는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